시편 56편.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을 치며 앞지하나이다. 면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성하올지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국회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욕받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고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려함을 주께서 개수하셨사오니, 나의 음모를 주의 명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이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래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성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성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는 즉, 괴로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느님이여, 내가 죽게 서운함이 있사온 즉, 내가 감사제를 죽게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